안녕하세요. 변칙축구단 인사드립니다. 어제는 저희 방송이 승무패 13회차를 분석하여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은 토요일 3경기 상대 전적 기록만을 분석한 후 경기 예상을 하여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릴과 생테티엔 경기입니다. 양팀은 최근 3경기 맞대결 전적을 분석해보니 3번 연속 무승부 경기였습니다. 2021년 9월에는 1대1 무승부, 2021년 4월은 0대0 무승부, 2020년 11월은 1대1 무승부, 이렇게 저득점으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는 릴이 홈경기에서 생테티엔과 경기를 분석해보니 6승 5무 1패로 릴이 압도적으로 우세한 그런 경기를 했습니다. 패배는 단 한 번뿐이었습니다. 이번 경기 픽 조언을 해드린다고 하면 릴 승과 무승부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안전픽 성향이신 분은 릴 승, 고배당 성향 픽을 하시는 분은 무승부를 도전해보는 것이 어떤지 이렇게 조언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경기 스페치아와 칼리아리 경기입니다. 양팀 맞대결 전적을 보면 2승 2무 2패로 박빙 동일한 그런 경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이런 기록을 가진 팀들의 경기는 절대로 승무패 픽은 해서는 안 되는 그런 기록입니다. 양팀의 맞대결 득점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2021년 두 경기는 2대2, 2대1, 2020년 2대2, 2016년 2대1, 2015년 3대0, 2012년 2대1. 이런 득점을 분석해 보니 우리는 한눈에 어떤 픽을 해야 되는지 들어왔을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 방송 픽 조언을 해드린다고 하면 양팀 전경기 맞대결 2.5 기준 오버 경기였다. 이런 기록은 언오버 픽에서 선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버 경기를 예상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호펜하임과 바이에른 뮌헨 경기입니다. 양팀은 2018년부터 득점 분석을 해보니 2018년은 5대2, 3대1, 2019년 3대1, 2대1, 2020년 4대3, 6대0, 4대1, 2021년 4대1, 4대0 모두 다득점을 기록한 그런 경기였습니다. 따라서 저희 방송 픽 조언을 해드린다고 하면 2018년부터 2021년까지 총 9번 맞대결 경기 중 2대1 점수는 단 한 번뿐이었고 모두 4득점 이상 그런 경기였습니다. 따라서 언오버 3.5 기준이라고 해도 오버 경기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맞대결 기록입니다. 변칙축구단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희 방송은 간단하게 상대 전적을 분석하여 여러분에게 세 경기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경기 중에서 픽을 할 예정이 있다고 하면 저희 상대 전적 분석한 이 세 경기를 참고하셔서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희 방송 힘을 낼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